수학 복소수 단원이야. 사 단원 대표유형들 설명 들어가 볼게. 자, 대표유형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시작을 하자. 자, 복소수 중에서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었어. 자, 그럼 첫 번째, 영은 복소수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 자, 영은 복소수가 아닐까? 자, 복소수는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잖아. 하나는 실수, 하나는 허수. 실수는 다시 무리수와 유리수로 나뉘어. 그리고 유리수는 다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수로 나뉘고, 정수는 다시 양의 자연수, 영, 음의 정수. 왜 여기 영이 들어가 있잖아. 그럼 복소수가 아니다가 아니지? 복소수 안에 들어가 있지? 그럼 얘는 틀린 것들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삼 마이너스 이 아이의 실수 부분은 삼이야. 즉 허수가 곱해지지 않은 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은 i가 곱해져 있는 부분이니까 얘는 맞는 거겠네. 자, 그 다음 이 마이너스 오 아이는 순허수다. 순허수라는 말은 허수 i만 있어야 돼. 즉 허수가 없는 부분 이게 있으면 안 돼. 마이너스 오 아이만 있었다면 맞는 말인데 지금은 틀린 말. 자, 루트 삼 아이의 실수 부분은 영이래. 그리고 허수 부분은 루트 삼이래. 어, 이건 맞는 말이지. 왜? 앞에 영 더하기 루트 삼 아이니까 실수 부분은 영이 맞아. 그리고 i에 곱해진 게 허수 부분이니까 루트 삼. 맞네. 얘는 정답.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이야. 뭐뭐의 제곱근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뭐뭐의 제곱근이야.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걸 그대로 갖고 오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i를 붙여줘야 되겠지? 그리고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삼 i라고 해야 정확한 답이야. 그럼 여기는 i가 지금 빠진 거야. 그래서 얘는 틀렸어. 이렇게 풀면 된다. 자, 두 번째 유형. 일 플러스 이 아이랑 사 마이너스 오 아이. 그 다음에 뒤에 거 분수꼴 있지? 얘를 계산해서 실수부, 즉 A와 허수부 B를 구해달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곱셈이니까 그냥 계산해주면 돼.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일 플러스 이 아이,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오 아이잖아. 이 부분 먼저 계산할게. 자, 요렇게 분배 법칙하면 얼마? 사가 되겠지. 자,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아이가 되고, 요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팔 아이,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아이 제곱이야. 근데 플러스 십이 되겠지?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그러면 실수부는 사하고 플러스 십이니까 십사로 계산하면 되고, 마이너스 오 아이랑 플러스 팔 아이 계산하면 플러스 삼 아이. 즉 얘가 실수부 A가 되고 얘가 허수부 B가 되는 것들이야. 그러면 A는 얼마? 십사, B는 얼마? 삼. 이 두 개 더한 십칠이 정답이 되는 것들. 자, 삼 번이요. 자, x가 일 플러스 루트 이 아이고 삼으로 나눠져 있어. 이럴 때 뒤에 이 차식을 구하라고 하네. 자, 머릿속에서 허수 부분이나 루트 부분, 즉 무리수가 있어. 힌트에. 그러면 저게 없는 게 제일 좋아. 그럼 양변을 제곱하는 게 좋다는 소리야. 그러면 그냥 혼자 놔두고 제곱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반대로 넘겨주자. 즉 양쪽에 삼을 곱하면 삼 엑스가 되겠지. 그리고 일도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거는 루트 이 아이 이런 식으로 허수랑 복, 어, 루트가 있는 것들 무리수 있지? 이건 오른쪽에 혼자 있는 게 제일 좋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전체의 제곱을 해. 전체의 제곱을 해. 어, 왜 갑자기 제곱을 해? 라고 하면 뒤쪽에 힌트가 이 차식이잖아. 그러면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높은 차수가 나오면 힌트를 제곱, 세제곱이 해야 돼. 그래야지 비슷한 힌트를 찾아낼 수 있으니까. 그럼 왼쪽 제곱하면 구 엑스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오른쪽은 루트 일을 제곱하면 이가 되겠지? 이. 그 다음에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붙는 것들. 그럼 한쪽으로 몰아서 계산하자. 그럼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가 넘어오면 플러스 이가 돼서 플러스 삼은 영. 자, 삼으로 다 약분 가능하지? 그러면 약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어, 저기 있는 식을 지금 구하라고 돼 있잖아. 그럼 우리는 요 이 차식, 영 되는 요 이 차식을 하나 알고 있다라고 해놓고 시작을 하자. 자, 그러면 힌트는 같은 이 차수를 가지고 있는 식이기 때문에 힌트를 그대로 한번 적어봐봐. 자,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야. 근데 문제에서는 육 엑스 제곱이니까 여기에 얼마 곱해주면 돼? 이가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육 엑스 제곱은 나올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엑스네? 어, 똑같네. 근데 뒤에 숫자가 플러스 이가 나오잖아. 원래 가지고 있는 거는 삼이었잖아. 그럼 더하기 추가로 있어야 되겠지? 자, 이렇게 정리된 상태에서 우리가 괄호 안에 적은 거는 힌트였잖아. 얼마지? 는 영이었잖아. 어, 그러면 앞부분은 다 사라지는 거지? 그럼 남는 건 얼마? 일만 남는 것뿐이야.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푸는 문제돼. 자, 그래서 힌트에 나온 이 차식이 있으면 문제의 그 이 차식 힌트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서 날려버리는 소리야. 그치? 고정은 해주되. 자, 복소수 x제곱 플러스 i 마이너스 오에 쭉 나와 있어. 순허수가 된대. 자, 일단 첫 번째 복소수가 나오면 우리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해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먼저 해주는 게 좋아. 그리고 두 번째 순허수라고 했으니까 순허수는 실수부가 뭐가 된다? 영이 돼야 되지. 어, 이걸 두 번째로 사용을 해주면 돼. 그럼 첫 번째 거 정리하는 거 먼저 해보자. 자, 허수가 없는 것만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허수가 없는 게 실수부니까 x제곱 먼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오 엑스가 있지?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있는 사. 요게 실수부. 그 다음에 i만 있는 것들만 다 가져오면 여기 ix지? 그러면 계수가 x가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일이 생기겠지? 이렇게야. 그런데 이게 순허수가 되려면 실수 부분이 뭐가 돼야 돼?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러면 영이 되는 값은 근을 구하는 거랑 같으니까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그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 이게 영이 돼야 돼. 그러면 x는 일이거나 사가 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실수 x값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럼 일을 집어넣게 되면 뒤쪽에 허수부도 확인해야 되니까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지. 자, 영이 된다는 거는 순허수가 될 수 있다 없다? 안 돼. 그래서 x가 일인 조건은 사용 못하고 사인 조건만 사용해야 돼. 그럼 사를 집어넣으면 삼 아이가 돼서 순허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최종 정답은 x가 사다 라고 해주면 되는 것들. 자, 다음 문제. 자, 등식이 있어. 얘가 는을 기준으로 왼쪽에 식이 있고 오른쪽에 식이 있는데 서로 같대. 이 말은 왼쪽 오른쪽 동류항끼리 계산해달라는 소리야. 그리고 허수 i가 나오면 항상 실수부, 허수부 정리를 해줘야 돼. 그럼 왼쪽 부분 정리 한번 해보자. 괄호 먼저 다 풀면 삼 엑스고 플러스 이 엑스아이, 그 다음에 괄호 풀면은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아이는 오 마이너스 i야. 자, 실수 부분, 왼쪽에 실수 부분은 i가 없는 것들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라고 실수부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i가 있는 부분만 따로 정리해주면 되지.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i가 돼. 이게 오 마이너스 i랑 같대. 자, 그러면 실수 부분은 오가 되겠지. 이게 는 오가 되는 거고, 허수 부분은 얼마? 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들이야. 자, 그러면 이거 연립방정식이네. 자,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얘가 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이야. 자, 이거 연립하는 거는 할 수 있지 않나? 맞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게. 그래서 요거 연립해서 소거법을 하든 대입법을 하든, 여기서 소거법이 맞을 거야. 엑스와이 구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x 먼저 없애려고 하면 여기는 전체는 얼마 곱해? 이를 곱해주면 되고, 이쪽은 계속 육을 만들기 위해서 삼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자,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인 Z바에 대해서 맞는 걸 고르래. 자, 그러면 Z랑 Z바가 영이면 이야. 자, Z랑 Z바 곱한 거는 쌍둥이를 곱한 거랑 같아. 그래서 A 플러스 비아이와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한 게 돼. 그럼 얘는 나온 게 누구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면 저게 영이라는 소리는 실수가 영이잖아. 에이비가 복소수 아니야. 그러면 A가 영이 돼야 되고 B가 영이 돼야 돼. 그 말은 Z라는 게 원래 A 플러스 비아이로 생겼는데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얘 자체가 영이 되겠지? 그래서 Z가 영이다. 맞는 말. 자, 그 다음에 Z바가 순허수이면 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두 번째 니은에서 Z바가 순허수래. 그러면 이거는 그냥 비아이 형태처럼만 보면 되겠지? A가 없는 거야. 자, 그러면 Z는 바가 없는 거니까 Z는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러면 Z도 순허수다. 맞는 말이겠네? 어.
그 다음 디귿 z분의 일과 z바분의 일은 허수이다 라고 돼 있어. 한번 확인해보면 되겠지? 자, 디귿에서 z가 누구야? a 플러스 bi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지? 분의 일. 그 다음에 z바는 a 마이너스 bi 분의 일이겠지? 자, 통분 한번 해줘야겠지? 그럼 분모끼리 곱하면 합차 공식이 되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거야. 분자는 a 마이너스 bi, x자로 곱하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은 a 플러스 bi가 나올 거야. 그럼 마이너스 bi랑 플러스 bi 사라져서 최종적으로는 a제곱 b제곱 분의 이에이가 나와야 돼. 그럼 얘는 허수인가? 아니지. 지금 이렇게 나온 것들은 전부 다 실수지. 분모는 양의 수. 이에는 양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실수. 얘는 틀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자, 일 플러스 i의 z, 그 다음 플러스 삼 z 바는 십 마이너스 i를 만족시키는 복소 z를 구해달래. 자, 그러면 z는 모양 모르면 항상 a 플러스 bi라고 설정해버리면 돼. 이렇게 설정을 해서 대입하면 된다. 그러면 일 플러스 i에다가 z가 a 플러스 bi라고 대입하면 되고, 그 다음 삼의 z 바니까 허수 부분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꿔줘야겠지? 이게 십 마이너스 i랑 같아. 자, 그럼 괄호 풀어서 실수부, 허수부 정리해줘야 된다. 자, 이렇게 괄호를 풀면 a가 될 거고, 이렇게 풀면은 bi, 이렇게 풀면은 a, i가 될 거고, 이렇게 풀면은 i 제곱 때문에 b가 되겠지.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아이는 십 마이너스 i가 돼. 자, 실수 부분만 가져와 보자. a가 실수 부분이고 마이너스 b 실수 부분, 삼 에이 실수 부분이야. 그러면 정리하면은 a는 사 에이가 되고 b는 혼자 있으니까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한 건 지우고 허수 부분 정리해보자. 비아이랑 a랑 마이너스 삼 비네. 그럼 a 먼저 앞에 적고 알파벳 순서대로니까 b랑 마이너스 삼 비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비. 그 다음에 i. 오른쪽은 십 마이너스 i가 되겠지? 자, 그럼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비교해야 되니까 왼쪽 오른쪽에 실수 부분이 서로 같아야 돼. 즉 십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그러면 또 연립방정식이지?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b는 얼마? 십. 그 다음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일. 요거 두 개 연립해서 에이비 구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차례대로 빗장길처럼 나오는 거지? 그럼 저거는 네 개씩 묶으면 영 된다고 했었잖아. 그래서 네 개씩 묶어버리면 항의 수가 i의 일 제곱부터 삼천이야. 그러면 삼천이라는 녀석은 네 개씩 묶으면 몇 개가 나오지? 어, 사, 칠, 이십팔, 이십사, 오, 이십.
칠백오십하고 더하기 이네. 자, 그러면 네 개짜리 전부 다 영 되니까 두 개만 남았네. 이 두 개 남은 거는 앞에서 두 개. 요걸 얘기하면 돼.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거는 i랑 i 제곱만 남아. 근데 i 제곱은 마이너스 일과 같지? 그래서 i 마이너스 일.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귀찮게 반복되는 거는 네 개씩 합이 영이다. 이걸 반드시 확인을 해줘. 자, 우리가 배웠던 공식이네. 분수꼴로 나온 거네. 자, 공식을 안다면, 자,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누구였지? 요 뒷부분 거. 플러스 i가 될 거야. 요거 공식 하나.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분자의 뒷부분 거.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나온다는 걸 기억을 해놓고 시작해야 돼. 그럼 첫 번째 괄호 안에 있는 거는 위에 있는 식이지. 플러스 i가 돼야겠지? 요 뒷부분. 그래서 플러스 i의 몇 제곱? 이천오십일 제곱. 그럼 뒷부분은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i의 이천오십일이야. 자, i는 거듭제곱 했을 때 네 개마다 일이 됐었지. 그러면 그냥 i라고 해놓고 사 곱하기 얼마? 사, 오, 이십, 사, 일은 사, 그래갖고 십일이니까 이, 사, 팔. 그래갖고 삼이 나왔네, 나머지가. 자, 그러면 사의 거듭제곱으로 된 건 무시하고 그냥 i의 세제곱이 남았다 라고 해주면 되고, 뒤에 마이너스 그대로 가져오고. 자, 마이너스 i는 일단은 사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해볼게. 자, 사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얼마? 오백십이가 남고 나머지는 삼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i를 네 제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되지. 플러스가 될 거고 i의 네 제곱이니까 일이야 결국. 그럼 얘들도 무시하면 되고 삼만 남아. 그러면 마이너스 그대로 하고 마이너스 i의 몇 제곱? 세제곱이 남는 것들이야. 자, 그러면 i의 세제곱은 얼마였지? 마이너스 i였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i. 뒤쪽 것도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랑 여기 마이너스랑 만나서 플러스가 될 수 있지? 그리고 i 세제곱이 뭐였어? 마이너스 i였잖아. 그럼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답이 찾아지면 돼요. 일 번 답이겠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걸 고르라고 돼 있네. 자, 우리는 음수, 양수야. 그럼 그냥 곱하면 돼. 이 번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둘 다 음수지. 그러면 어떻게 돼? 앞쪽에 마이너스 생기고 얘들을 실제로 곱한 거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곱하면 플러스 육 되지? 그럼 얘는 정답이 되겠네. 맞는 거야. 옳지 않은 것이 아니고 이건 맞는 거야. 정답이라는 소리 아니다. 이제 올바른 계산이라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삼 번 분모가 양수고 분자가 음수야. 그럼 그냥 곱하면 돼. 하나를 합치면 된다는 소리야. 어, 그럼 제대로 한 거지. 그 다음에 얘들도 음수랑 양수니까 곱했어. 제대로 된 계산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분자 분모가 음수 음수야. 그럼 얘들도 우리가 특별하게 공식 배운 거 없었지? 그냥 하나로 합치면 돼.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얘도 제대로 푼 것들. 맞아. 자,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면 앞에 마이너스 생겨야 된다고 했지. 근데 안 생겼잖아. 그래서 얘가 틀린 거야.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자, 영이 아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자, 이런 식들을 만족한대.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려면은 분모는 음수가 돼야 돼. B가 음수. 그 다음에 분자는 양수가 되면 되겠지. 요 조건 찾아내라는 소리야. 그러면 문제로 가서 자, A가 양수고 B가 음수야. 그럼 얘는 양수야. 얘는 음수야. 근데 앞에 음수가 있으니까 양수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 A-b는 전체적으로 양수니까 제곱해서 나와도 그냥 그대로 나오겠지? 그냥 A-B 그대로 나오면 되고, A는 양수니까 절대값 씌우는 게 의미가 없지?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이에이 A 그대로 나오면 돼. B는 음수니까 제곱해서 나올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되지? 이렇게. 그럼 최종 정리하면 A랑 마이너스 이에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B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비. 자, 이게 간단한 식 정리. 자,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옳은 것만 고르라고 돼 있네. 자, 알파랑 알파바가 같다라는 게 기역이야. 그러면 원래 거랑 켤레가 같다라는 건 알파가 실수라는 거. 우리 개념 정리했던 거지. 그래서 얘는 맞는 것들. 그 다음 두 번째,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영이면 이라고 했어. 이거 아까 전에 반례가 있었지. 알파가 얼마? 일일 때. 그 다음 베타가 허수 i일 때야. 그러면 성립이 되지만 무조건 영인 게 아니야. 그럼 얘는 틀린 거야. 그 다음에 알파 빼기 i의 바 씌운 거, 베타 플러스 i의 바 씌운 것들이야. 자, 그럼 그 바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지? 그럼 안으로 들어가면 알파 바 빼기 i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돼. 알파는 아직 숨겨졌으니까 복소수는 복소수인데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바뀌고, 두 번째 괄호도 베타의 바 씌워야 되고 허수는 마이너스 구는 알파 바 베타 바랑 빼기 알파 바 베타 바 i의 마이너스 일이래. 한번 확인해볼까? 이렇게 곱하면 이 부분 나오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바 i, 마이너스 알파 바 i 이 부분 나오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베타 바 i야. 그럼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베타 되고 i 맞는 거네. 그 다음 i랑 마이너스 i 곱하면 원래는 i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 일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이 부분은 틀린 게 되겠네. 그럼 기역만 맞게 되는 거겠네. 마이너스 i제곱 i. 어, 맞지? 어, 이렇게 풀면 된다. 자, 그 다음 알파가 오 마이너스 삼 아이, 베타가 삼 마이너스 이 아이야. 알파, 베타가 다 복소수로 주어졌어. 그런데 뒤에 저렇게 복잡한 식이 하나 있네. 그러면 일일이 대입해서 풀어도 돼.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그러면 우리는 비슷한 것끼리 묶어보자. 알파랑 알파바, 그 다음에 알파바, 베타, 알파, 베타바 더하기 베타, 베타바야. 첫 번째, 두 번째 거에서 공통항은 알파바네.
그치? 그러면 이걸 묶어버리자. 그럼 는 해서 알파 바로 묶어버리면 남는 건 알파 빼기 베타. 뒤쪽에서 공통인 건 베타 바가 공통이니까 마이너스 베타 바로 묶을게. 앞에 건 항상 양수인 게 좋기 때문에. 그럼 남는 거는 알파, 뒤에는 마이너스 베타. 어? 공통인 부분이 보이네? 그러면 공통인 수로 묶어버리자. 그럼 알파 빼기 베타로 묶으면 앞에서 남는 건 알파 바, 뒤에서 남는 건 베타 바가 되겠지? 자, 그럼 이걸 한 번 더 정리하자. 알파 빼기 베타 해놓고 바를 한 번에 씌워버리면 알파 빼기 베타의 바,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는 알파랑 베타 알고 있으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해주면 되는 것들. 이건 산수 계산이니까 직접 해보세요. 끝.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